시민과 소통하는 의정부시의회는 지난 칠월 십일일 의정부 교육지원청의 요청으로 학생의회 참여 학생 스물다섯 명이 방문해 본회의장 등 의회시설을 견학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이 오늘 의정부 시의회를 방문을 해서 어떤 시의회의 역할도 알아보고 어, 시의회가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공부를 하고 직접 또 의원이 되어서 그 체험활동, 조례안을 통과하는 체험활동을 하고자 해서 왔습니다. 민주시민으로서 아주 성숙한 시민이 시민으로 자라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네.
시의회의 의사활동을 체험하고 의정활동의 이해를 통해 민주시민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실시하는데요. 모의의회 체험을 통해 시의회의 활동을 체험한 뒤 의원과의 간담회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다른 시 같은 데서는 이런 경험을 많이 못할 수도 있는 건데 의정부에서 시의회를 견학하게 해준다던가 멘토링도 받을 수 있어서 좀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도 또 찾아오고 그 후에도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법 쪽 이런 쪽에 일도 관심이 없었는데 관심이 생기게 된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저 의원이 될 수 있는 나이랑 그런 거에 대해서도 알려주셨고.
학생회인데 저희 학교에서 학생회에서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물어봐서 저는 이렇게 신청하게 돼서 하게 되었는데 다른 학생들도 좋게 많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직접 준비한 시나리오로 모의의회 체험을 진행했고 간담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하는 일, 또 시민과의 관계, 이런 부분을 이제 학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줬고요. 학생들의 또 질문 사항은 다양했습니다. 학교 앞 스쿨존부터 시작해서 자전거 도로, 알바 학생들의 그 안전한 부분은 법률도 검토돼야 되지만 앞으로 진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나. 많은
아, 아이들하고는 사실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처음에 수줍어했어요. 그래서 제 얘기를 먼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의정부 시의회가 언제부터 생겼는지 역사와 그 다음에 시의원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의원 활동을 하며 겪었던 이야기를 들려주고 청소년들을 위한 조언을 하기도 했는데요. 함께한 학생들은 잊지 못할 순간이었다며 두 의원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